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한산성에 위치한 9사찰 중 하나인 망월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남한산성 안에 있는 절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찰인 망월사는 조선 태조 이성계가 서울의 장의사라는 절을 헐고 나서 그곳에 있던 불상과 화엄경 등을 망월사로 옮겨 화엄종 사찰로 창건했다고 합니다. 임진왜란 이후에는 승병대장의 지휘소 역할을 했으며 1907년에는 일제에 의해 폐사되기도 했습니다. 사찰 아래쪽에 있는 일주문에는 전면과 후면에 각각 청량산 망월사라는 글씨와 자악문이라는 글씨가 적힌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사찰로 올라가는 길에는 부도와 비석, 그리고 석조물이 있었습니다. 극락보전 법당 내부 불단에는 아미타여래와 함께 지장보살과 관세음보살이 모셔져 있으며 삼존불의 뒤편에는 탱화라기보다는 불상 조각에 가까운 모습의 목각 후불탱화가 걸려 있었습니다. 불상의 우측벽에는 화려한 색으로 채색된 목각 신중탱화가 걸려 있었는데 인도풍으로 표현된 사천왕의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극락보전의 뒤편 언덕에 있는 공간에는 대웅보전과 범종각이 위치해 있는데 먼저 대웅보전의 서쪽에 위치한 범종각을 살펴보면 범종각 내부에는 범종과 법고, 웅판과 목어 등의 불전사물 중 범종만 볼 수 있었습니다. 범종에는 비구니 수도원, 남한산 망월사라는 글귀가 새겨져 있었으며 글귀 양옆에 비천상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범종각의 동쪽에는 법당을 수호하는 사자 조각상 한 쌍이 위엄을 뿜어내고 있는 대웅보전이 있는데 대웅보전 법당 내부에는 석가모니 부처님과 함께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또한 극락보전에서 본 것처럼 대웅보전의 삼존불 뒤편에는 탱화라기보다는 불상에 가까운 모습이 목각 후불탱화가 걸려 있었습니다. 대웅보전의 동쪽에는 화려하고 멋진 조각이 눈길을 끄는 키가 큰 석탑이 있는데 망월사를 대표하는 이 석탑은 인도의 간디 수상으로부터 직접 전달받았다고 하는 진신사리를 봉안한 13층 적멸보궁탑입니다. 석탑 하단부에는 원형의 옥개석이 탑을 지탱하고 있었으며 중단부는 팔각형의 옥개석이 그리고 상단부는 사각형의 옥개석이 놓여져 있어서 다채로운 매력을 지닌 탑이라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여기까지 남한산성 망월사 여행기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